아내가 대장암 선고를 받은 것인데요.
아유, 그건 기억하고 싶지도 않아. 워낙 힘들어가지고 숨이 안 쉬어지더라고. 그리고 이제 처음에 그 대수술이었거든요. 수술하고 나서 20일 정도 돼가지고 다시 재수술하면 그 자리를. 왜냐면 장 유착이 생겨가지고 장이 붙어버린 거예요. 그러니까 오죽하면 아, 여보 나 그냥 죽었으면 좋겠어 그러더라고. 힘이 드니까. 그 항암 치료할 때 얼마나 힘들어.
그러니까 오래 걸려서 한 그거 하고 다시 그게 폐로 또 다시 전이가 돼서 또 한 번 수술하고 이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그 기간이 나았다가 다시 아프고 이런 기간이 좀 오래 걸렸죠.
머리가 다 빠지고 아무것도 없었어, 머리가.
10년 넘은 병마와의 싸움에서 누구보다 힘이 되어준 건 남편입니다.
막 속에서 본인 혼자 애가 단 거예요. 속상하고 힘들고. 근데 저는 또 성격이 그냥 뭐 되는 대로 닥치는 대로 그냥 하지 뭐 이런 성격이었거든요. 근데 고생 많이 했죠. 병원을 왔다 갔다 하고 일을 하랴 뭐 돈도 많이 많이 대랴 <laughs> 많이 고생했어요. 내가 견뎌내는 것도 사실 힘들지만 경제적으로나 줄게 여러 가지로 살펴주는 거나 이러는 것도 해주기도 사실 쉽지가 않거든요. 그래서 고맙게 생각하죠. 아니었으면 제가 어떻게 이래 고치고 빵긋빵긋 웃고 살겠어요?
그때 그랬어요.
<laughs>
내가 그 병원에서 저거 할 때 참 고맙다고 하는 게 뭐냐면 그걸 잘 견뎌준 게, 그 힘든 걸. 할 수 있는 건 다 해준 거죠. 그때. 할 수 있는 내 한도 내에서 다 해줬어요.